알아두면 쓸모있는 브랜드 이야기, 스탠리와 케이스티파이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딩몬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고 계셨죠? 오늘은 제가 좀 특별한 역사 이야기를 준비해 봤는데요. 이번 주가 또 추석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추석 선물하기 좋은 브랜드 이야기 준비를 해봤어요. 추석 때 우리가 선물을 해야 되는 건 당연히 아니죠. 하지만 이왕의 추석을 기념해서 오랜만에 가족들을 만난다던가 아니면 지인들을 만날 때 선물을 받거나 하면은 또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선물하기 좋은 브랜드들 중에서도 딱 두 가지 브랜드 이야기 준비해 봤습니다. 첫 번째는 요즘 정말 자주 볼 수 있는 텀블러죠. 스타벅스랑 콜라보도 하고 스타벅스 매장 가면은 무조건 볼 수 있고, 또 캠핑용품 파는 데 가면 이 브랜드는 거의 90% 이상의 확률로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주인공은 오래된 역사를 자랑하는 미국의 브랜드 스탠리입니다. 미국에서 만들어진 스탠리는 요즘 텀블러가 가장 잘 나가기는 하지만 사실 텀블러를 포함한 다양한 캠핑 장비를 주로 파는 브랜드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브랜드는요, 휴대폰 케이스계의 떠오르는 왕이라고 불리죠. 케이스티파이인데요. 케이스티파이는 2020년 기준으로 휴대폰 케이스를 팔아서 1조 6천억 원을 벌어들인 엄청난 글로벌 브랜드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해서 이 두 가지의 브랜드, 추석 선물을 위한 스탠리와 케이스티파이 어떻게 탄생했는지 함께 알아가 보도록 하시죠. 자, 먼저 스탠리 이야기부터 해볼게요. 네, 스탠리는 여러 가지 캠핑 장비를 팔고 있기는 하지만 사실 가장 유명한 건 스탠리의 텀블러일 것 같아요. 저도 지금 몇 년째 쓰고 있는데요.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거는 스탠리의 어드벤처 진공 켄처라고 불리는 한 39,000원 정도 하는 텀블러예요. 솔직히 가격대가 좀 텀블러 치고는 꽤 비싼 편이죠. 그런데 사실 이 스탠리라는 브랜드가 추구하는 가치가 되게 매력적이긴 합니다. 일단 사라. 그리고 너의 후손들에게 이 텀블러를 물려줘라. 우리가 엄청나게 튼튼하게 만들었으니. 약간 이런 모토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 자식한테 이 텀블러를 물려줄지는 모르겠어요. 아직 태어나지도 않았으니까요. 만약에 그렇다고 친다라고 한다면 39,000원이 비싸 보이지는 않는 신기한 경험을 한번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스탠리 어떻게 탄생한 브랜드였을까요? 여러분, 스탠리는요, 역사가 굉장히 오래됐어요. 때는 지금으로부터 무려 100여 년 전 1913년 미국이었죠. 이때 윌리엄 스탠리라고 하는 미국의 발명왕이 있었는데요. 이분이 스테인레스를 이용한 텀블러를 전 세계 최초로 만들어냈습니다. 지금 우리가 보는 스테인레스 텀블러의 원조가 이 스탠리의 텀블러예요.
원래 1910년대까지만 하더라도 어떤 텀블러 혹은 뜨거운 물이나 차가운 물을 가지고 다닐 때 유리병에 넣어서 들고 다녔대요. 네, 유리려로 텀블러를 만들던 시절이 있었던 거죠. 하지만 때는 1913년에 윌리엄 스탠리라는 사람이 당시에는 엄청난 신소재라고 불리는 스테인레스라는 것을 사용을 해서 뜨겁거나 차가운 물을 보관하는 텀블러를 만들어내는 데 성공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스탠리의 텀블러는 유리보다 훨씬 보냉, 보온 효과가 좋았고요. 심지어는 일종의 금속 소재라고 볼 수 있는 스테인리스로 만들다 보니까 유리에 비해서 이 내구성이 엄청 좋았죠. 굉장히 튼튼했어요. 그래서 이 텀블러가 인기를 끌었고 아예 브랜드 스탠리라는 게 탄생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스탠리가 좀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계기가 한 번 있어요. 그거는 2차 세계대전이었는데요. 1939년부터 1945년까지 이어진 2차 세계대전 때 미국은 영국과 한 팀을 이뤄서 나치 독일과 싸웠죠. 그런데 이때 스탠리가 미군들에게 이 텀블러를 공식적으로 공급을 해주기 시작을 했던 거예요. 일종의 군수품으로서. 특히 미군들 중에서도 조종사들한테 이 텀블러를 계속 공급을 했다고 하죠. 근데 그러다 보니까요, 이 스탠리 텀블러에 대한 미담이라고 해야 될까? 엄청난 칭찬들이 계속 쏟아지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이런 게 있었다고 합니다. 아, 내가 오늘 스탠리 텀블러 들고 전투에 나갔다가 총을 맞았거든? 야, 근데 이 스탠리 텀블러가 날아오는 총알을 막아줬어. 그래서 내가 살아있는 거야. 네, 확실히 스탠리가 좀 금속으로 텀블러를 만들다 보니까 날아오는 총알을 튕겨냈다. 이런 이야기가 계속 나오는 거예요. 아니면 비행기에서 내가 떨어뜨렸는데 멀쩡하더라. 뭐 이런 것도 나오고요. 또 전쟁을 하다 보면 부상병 치료를 위해서 약 같은 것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 스탠리 텀블러에다가 약을 가지고 다녔는데 수십 시간이 지나도 약이 멀쩡할 정도로 성능이 좋다. 뭐 이런 미담이 계속해서 등장을 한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런 2차 세계대전을 계기로 해서 총알 막아주는 텀블러, 이런 닉네임이 붙으면서 미국 전역에 큰 인기를 끌었고요. 지금은 이제 전 세계적인 브랜드로 되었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조금 더 이 스탠리 이야기를 해보자면요. 그 스탠리 제품들 중에서도 해머톤 그린이라고 하는 시그니처 라인이 하나 있어요. 이게 약간 국방색 느낌으로 칠해진 텀블러인데요. 외부 충격에 조금 더 강하고 기스도 잘 안 난대요. 근데 이 디자인이라는 게 1953년 이후로 크게 변하지가 않아가지고 그래서 스탠리 텀블러 중 몇몇 개는 막 세련된 느낌은 아닙니다. 약간 앤티크한 느낌이 많이 나는 텀블러예요. 그래서 혹시 스탠리 제품을 선물을 하신다면은 개인적으로는 운전하면서 쓰기 편한 스탠리의 어드벤처 퀸처 뭐 요거 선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두 번째로 우리가 만나볼 브랜드의 이야기는 휴대폰 케이스에 떠오르는 강자, 케이스 팔아서 1조 3천억 원 벌어들인 브랜드 케이스티파이입니다. 연예인들이 정말 많이 쓰는 휴대폰 케이스라고도 알려져 있는데요. 이제는 뭐 우리나라 백화점에서도 이 케이스티파이 오프라인 매장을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뭐 제가 얼마 전에 여의도 더현대에 가봤는데 매장이 그 케이스티파이 매장이 아예 있더라고요. 자, 그러면 케이스티파이의 역사 한번 빠르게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브랜드 어느 나라에서 만들어진 줄 아세요? 의외로 홍콩이었어요. 야, 홍콩일 줄은 몰랐는데 케이스티파이는 홍콩에서 2011년에 탄생한 브랜드예요. 당시에 케이스티파이의 창업자였던 웨슬리 응 그리고 로날드 영이 한 가지 아이디어를 얻었었다고 합니다. 아, 점점 사람들이 스마트폰을 많이 산다면 앞으로 중요해질 것은 남들과 다른 나만의 개성을 갖고 있는 휴대폰 케이스일 것이다. 그래서 이런 생각만을 가지고 조금 나만의 휴대폰 케이스, 다양한 디자인을 바탕으로 한 휴대폰 케이스 브랜드를 창업했어요. 그래서 탄생한 게 오늘날의 케이스티파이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브랜드를 처음 만들었을 때가 2011년이었어요. 여러분, 2011년이면 아이폰 4S가 있을 때인데요. 시리가 처음 탑재됐다고 하는. 그러니까 그때 당시보다는 지금 2023년 스마트폰 보급률이 엄청나게 올라갔으니까 사실상 이 케이스티파이 창업자의 전략이 잘 먹혔다고 봐야겠죠. 요즘에는 케이스티파이가 특히 이제 10대와 20대들 사이한테 아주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여기에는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첫째, 케이스티파이의 콜라보레이션 전략. 네, 사실 케이스티파이는 뭐 그냥 그 자체의 디자인도 괜찮지만 요즘에는 다양한 인플루언서 아니면 블랙핑크 같은 아이돌, 심지어는 영화 기생충 이런 다양한 작품과도 콜라보레이션을 굉장히 자주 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계속 갖고 싶게끔 만드는 전략을 굉장히 잘 사용한다고 합니다. 둘째, 의외로 디자인뿐만 아니라 내구성과 마감이 좋다. 네, 보통 디자인을 살리다 보면 휴대폰 케이스의 가장 첫 번째 이유, 이 핸드폰을 충격으로부터 잘 보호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케이스 이쁜 것만 보고 샀다가 휴대폰이 아주 박살나버리는 경우를 주변에서도 가끔씩 보는 것 같아요. 그런데 케이스티파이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충격에 엄청나게 또 강하게 케이스 자체의 내구성을 올리는데 많은 연구를 했었대요. 그래서 이 케이스티파이는 뭐 다른 케이스들에 비해서 조금 더 우수한 휴대폰 보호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브랜드에는 아주 사악한 단점이 하나가 있어요. 바로 가격인데요. 케이스티파이에는 10만 원이 넘는 케이스들도 많이 있어요. 그만큼 케이스 치고는 가격대가 굉장히 높아요. 이거는 좀 큰 단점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여러분과 함께 추석 선물하기 좋은 브랜드 스탠리와 케이스티파이를 알아봤는데요. 여러분은 둘 중에 뭐가 마음에 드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끝!
네, 오늘은 좀 가볍게 브랜드의 역사를 함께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이제 곧 추석 연휴가 다가오고 있죠. 그래서 다음 컨텐츠부터는 추석 특집으로 해서 다양한 역사 이야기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이번 추석도 딩모니와 함께하는 연휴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재미있었다면 팔로우와 하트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